이번에 차트 분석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규장 지금 끝나고 나서 제가 지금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NE능률이에요. 종목은 NE능률이고요. 자, 오늘 윗꼬리가 멋있는데요. 거래량 1,400만 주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박스권이에요. 여기가 박스권인데 이 박스권을 돌파 시도를 지금 하고 있네요. 자, 없던 거래량, 수개월 동안 없던 거래량의 변화를 확실하게 오늘 보여줬고요. 자, 이전 거래량과 거의 의미 있는 거래량과 동등한 수준의 거래량이 지금 들어왔어요. 자, 여기가 지금 C파동 구간이고요. 여기가 지금 횡보파동 구간이에요. 자, 돌파 시도는 지금 하고 있고 주가 레벨을 올리기 위한 윗꼬리가 나왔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수개월 만에 첫 번째 거래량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오랜만에 붙었다는 얘기죠. 좀 조정받고 늘어졌다가 갈 거예요. 아마 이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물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거는 거래량 더 붙어주는 걸 좀 봐야 돼요. 그래서 방향성을 좀 봐야 됩니다. 올라갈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방향이 다시 말해서 자, 이쪽 박스로 내려올 것인가 이 구간에서 놀 것인가 이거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걸 확실하게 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윗꼬리나 지난번 윗꼬리는 다음 파동의 범위를 알려준 중요한 지표고요. 자, 이 부분은 돌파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NE능률은 요 정도까지만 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이젠셀이라는 종목을 좀 보려고 합니다. 바이젠셀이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그냥 C파동이네요. 거래량 하나도 없었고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없으면 주가는 계속 밑으로 빠지는 거죠. 자, 그러다가 지난 가을에, 자, 이런 게 지금 나왔어요. 파동이 나오다가 또 죽었죠. 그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차트를 좀 넓혀서 보겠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지금 C파동 구간인데 거래량 없이 올라가면 주가 밀리죠. 쭉 빠졌어요. 거래량 변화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죠. 지금 상한가 나오고 갭상승 주고 빠졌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박스 구간이네요. 여기 박스 구간 지금 돌파 시도를 지금 한 번 했었고 두 번 했었고 두 차례 시도가 있고 거래량 280만 주. 자, 큰 거래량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차트는 지금 일단 자, 최근에 요게 양봉이거든요. 우상향 차트로 지금 모양새를 좀 만들고 있고요. 자, 여기는 중요한 지표죠. 이렇게 세력선이 있습니다. 자, 이거 치고 가는 흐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윗꼬리 가능성을 오늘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좀 조정을 좀 잠깐 받더라도 이렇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을 지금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데 물리신 분들, 특히 이런 데 물리신 분들은 지금이 이제 여기서 물리신 분들 경우에 지금이 바로 매수 타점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좀 더 조정받았다가 들어왔을 때 그때 매수해도 괜찮아요. 자, 거래량이 이어붙어주는 거 좀 보시면서 자, 돌파할 때 자, 여기 물리신 분들 여기서 평단 좀 낮춰주셔야 돼요. 많이 낮춰주셔야 됩니다. 많이 이 정도까지 낮춰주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거 치고 갈 때, 자, 비중 조절도 가능하고 또 수익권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자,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바이젠셀은. 네, 이번에는 포스코 스틸리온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쭉 횡보하다가 늘어졌다가 다시 횡보하다가 지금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동이 살았는데요. 자, 역시 거래량 변화가 파동을 만드는 거죠. 네, 만들고 지금 이 자리 지금 돌파 시도 지금 하고 있네요. 자, 일로 올라올 거예요. 당연히 일로 올라올 거고요. 자, 올라오더라도 조정받았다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항상 유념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지금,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좀 많을 텐데, 자, 이분들은 평단을 좀 낮춰주는 작업을 좀 하셔야 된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평단은요, 여기 6만 원에다 갖다 붙여주면 베스트다. 근데, 자, 여기에 이제 몰빵치기 하신 분들은 6만 원까지 평단을 낮춰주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자, 그래서 좀 비중을 실어주실 때는 몰빵치기 하는 거 굉장히 좋지 않은 습관이죠. 네. 자, 그래서 아무튼 평단을 좀 낮춰주는 작업을 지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건 지금 매수 타점이에요. 스윙 트레이딩 매수 타점입니다. 그래서 좀 더 시세가 나올 때 수익을 내는 그런 매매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다. 자, 목표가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예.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퀄리타스 반도체라는 종목이에요. 예, 자, 오늘 거래량 700만 주 거래량 잘 터졌습니다. 자, 이전과 거의 동등한 수준의 거래량이 지금 나왔고요. 자, 올라가다가 주가 밀려갖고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을 세웠습니다. 일단. 자, 전체적인 차트 느낌은 여기는 고점이었고요. 자, 여기서 C파동 쫙 빠졌죠. 여기가 횡보파동이고요. 횡보파동에서 박스 구간 상단을 지금 건드리고 있네요. 네, 상단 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쪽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구간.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C파동 시작인데요. 예, 큰 의미에서. 여기 윗꼬리들 있죠. 여기 개파라. 자, 예, 주가 가격이 일시에 푹 떨어졌죠. 그리고 나서 윗꼬리 이렇게 세 개 연속으로 나왔는데, 자, 이 자리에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주가 올라갈 가능성을 지금 여기서 지금 확인이 돼요. 예. 자, 옛날 차트, 지난 차트 갖고 다 단서가 되냐? 예, 지난 차트에 단서가 있어요.
예, 이 과거 차트에 단서가 있다. 보통 1년 내외, 예, 이 정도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 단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파동 흐름이 나오고, 이런 거래량 붙고, 이런 양봉이 섰다는 건 여기 돌파할 거고요. 돌파하면서 끝까지 가지 않느냐. 자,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여기 물리신 분들도 좀 대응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물타기. 여기 물리신 분들은요, 지금보다 여기 올라왔을 때 물타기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이러다 이렇게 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나 결국에는 좀 늘어진다 하더라도 조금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이 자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퀄리타스반도체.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덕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차트 분석, 일반 차트 분석할 때는요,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사실 차트 분석은 이거 이 봉 하나 의미를 두면서 분석할 필요가 없어요. 차트는 그냥 한눈에 척 보면 그냥 보이는 거죠. 예, 간단해요. 차트 분석이라는 거는. 여기 보세요. 여기 양봉 쭉 뻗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 조정을 받고. 자, 그 다음 여기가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세력선인데 이 자리에서 지금 다 부딪혀 밀렸죠. 여기가 C파동 구간, 예, 여기가 박스 구간이네요. 예, 박스 구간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요. 거래량 1000만 주 잘 붙어줬습니다. 자, 최근에도 지금 며칠 전에도 거래량 좀 의미 있는 거래량 변화가 있었어요. 자, 조만간 이 박스 구간 돌파하는 흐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요 놈은 이 박스가 레벨이 정확하게 잡혀요. 긴 선 크기로 정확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여기가 다 박스 구간이에요. 여기가. 예, 여기가 박스 구간 상단을 지금 건드리고 있다. 자, 윗꼬리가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이런 윗꼬리들은 다 돌파 시도가 됐잖아요. 돌파가 실제 됐고요. 지금 그리고 이 자리 지금 와서 있는 건데요. 이 자리 같은 자리에 지금. 자, 오늘 윗꼬리 길지만, 자, 오늘 물리신 분들도 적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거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렇게 분석이 되네요. 자, 여기 물리신 분들도 대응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기 물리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물리신 분들은 좀 물타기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